네, 안녕하세요. 인애 대표원장 한의학박사 정소영입니다. 시험관 한방치료를 했을 때 이 임신율뿐만 아니라 자궁내막 두께도 유의하게 두꺼워지고 착상률도 높아졌습니다. 2021년 카이 등의 연구에서 보조생식술을 시행하는 여성 142명을 대상으로 월경주기 2, 3일째부터 배란일까지 격일 간격으로 주 3회 최소 6회 이상 일반 침치료를 시행한 시험군 71명과 아무런 치료를 시행하지 않은 대조군 71명으로 무작위 배정해서 치료한 결과 시험군의 착상률이 59.8%, 그리고 대조군이 착상률이 48.5%로 더 유의하게 착상률이 높게 나타났고, 시험군이 12.56, 대조군이 11.03으로 시험군이 유의하게 더 높게 나타났습니다. 2014년 리 등의 연구에서 보조생식술을 준비하는 여성을 대상으로 보조생식술 3개월 전부터 3개월간 일반 침치료를 시행한 시험군 28명과 아무런 치료를 시행하지 않은 대조군 29명으로 무작위 배정해서 치료한 결과 시험군의 자궁내막 두께가 10.07, 그리고 대조군의 자궁내막 두께가 7.41로 이 시험군의 자궁내막 두께가 유의하게 더 두껍게 나타났습니다. 2021년 우 등의 연구에서 보조생식술을 준비하는 여성을 대상으로 보조생식술 3개월 전부터 3개월 주기 동안 일반 침치료를 시행한 시험군 50명과 아무런 치료를 시행하지 않은 대조군 50명으로 무작위 배정해서 치료한 결과 치료 후 내막 두께는 시험군이 대조군에 비해서 통계적으로 유의하게 두껍게 나타났습니다. 2019년 알터턴지 등의 연구에서 보조생식술을 시행하는 여성 102명을 대상으로 월경주기 3일부터 HCG 주사일까지 매일 1회 30에서 40분간 일반 침치료를 시행한 시험군 33명과 아무런 치료를 시행하지 않은 대조군 69명을 무작위 배정해서 치료한 결과 착상률이 시험군이 29.68%, 그 대조군이 7.97%로 굉장히 많은 확연한 차이가 나타났고, 임신율이 시험군 33.3%, 대조군이 15.9%로 2배 이상 높아서 통계적으로도 유의하게 높아졌습니다. 자, 이렇게 임신율, 자궁내막 두께, 그리고 착상률이 높아지고 분만율까지 높아졌습니다. 임신 후 착상률이 높아지니까 자연스럽게 분만율도 높아지겠죠.